엄마 차 어디 있게? 아, 맞네요. 어서 가세요.
지훈아, 다쳐야지.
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가봐.
뛰어가 볼까?
어? 뛰어가 볼까? 한번 찾아봐, 지우가.
내가 들었던 거랑 달라. 미리 손을 대야 돼.
이게 허리 조심해. 손 장갑 좀 사올걸. 이게 무슨 석고인데?
차음 속도예요, 차음.
차음 석고? 아, 그러니까 이게 두껍구나.
네, 훨씬 더 두껍고 이 재질이 달라요. 야, 빨리 해야 밥 먹는다. 빨리 하자. 두 개씩 할까?
아.
아, 우리가 3층, 4층에 지었어야 되는데. 그럼 얘네 그냥 도망갈 거야.
<laughs> 안 돼, 그럼 축구클럽 그만둬.
일 도와준다고.
<laughs> 안 돼.
저기 뭐야, 선 날려드리면 되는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렇게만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예?
콘센트도 꽂아주실 거예요? 선만 떼드리고
콘센트 꽂으려면은 아니요, 비용 든다기보다는 들긴 들겠죠.
비용 드는 거예요? 그럼 제가 할게요. <laughs>
또 와야 되니까 하루 만에 끝내야 되니까.
네.
와, 금 뚝딱뚝딱이야. 무슨 전문가네? 그게 뭔데? 그거 왜 하는 건데?
그 석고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야.
아, 대단하다. 두 분 대단하십니다. 오늘 이거 다 하게?
금요일까지 약속했어요.
뭐 하게?
아, 그러면 그거 좀 정해주면 돼요.
뭐?
와이프 미술학원처럼 내일 할 건지. 그러니까 네.
전기? 응. 아니, 달리신다고요. 엄청.
밥 먹고 해요, 오빠.
응, 식사 좀 해요.
이거는 여기다 이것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딴 이야기 안 하고 계속 이것만 보고 있어.
그래.
대단하다, 정말.
간단하게 붙이면 이걸로 그냥 다 맞추면 되겠다.
저 엄청 재밌네.
네, 이거에.
광기, 또 과장님 광기, 눈빛 봐.
다 했어?
그냥 약간 여보 돈 안 쓰고 이런 거 해봐라 이러면서.
여기는
오랜만에 내 돈 안 쓰는 거.
하늘 불어, 하늘.
항상 우리 돈이었는데 재료비 걱정할 거 없이 형 이거 하죠?
<laughs> 한 푼이. 근데 너무 힘들잖아.
<laughs> 이렇게 계속
아, 이거 사람 써. 전기 사람 쓰고.
이건 사람 써야 돼 이러면서 <laughs> 자기 돈 안 오는.
페인트도 사람 들어가서 써요.
아,
너였으면 너 롤러로 너 칠했을 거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,
네 돈이었으면.
아, 내가 그래서 그랬잖아. 정기한테 200 이상 넘어가면 그냥 하지 말라고 내가 하겠다고. <laughs> 형한테 형이 옆에 있을 때 내가 얘기했어.
동훈이는 오빠 천장이 저희 한 번씩 칠해줬잖아요. 그럼 아예 미술학원에서 블랙으로 컨셉 잡자고 했어요. <laughs> 이거 페인트도 너무 많이 들고 그래서 안 돼, 안 돼.
그랬을 것 같아.
지금 딱 이뻐.
블랙으로 잡자.
딱
지금 딱 고급져. <laughs> 막
응.
깔끔해.
이러면서 그랬어요.
이렇게. 그 천장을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한다는 거잖아.
이렇게 한다는 거야, 나무로.
어, 어. 좋아. 좋아.
이 느낌이 아니라 저 느낌이야.
어, 어. 그쵸, 격자.
얘를 해준대.
근데 저거 되게 어려울 것 같아. 아니면 이렇게 해주면 안 돼? 이건 더 어려워?
이건 안 돼.
음.
이렇게 각이 들어가면 못해요.
아, 가격.
안 들어가.
아니, 이게 더 편할 것 같은데?
이게 더 쉬울 것 같아. 이걸 촘촘하게 타다다. 그러니까 그 피아노 있는 데 있잖아.
그런가?
아니면
이제 아니 이렇게 하다가
어.
위로 이렇게
이렇게 내려올 거예요.
아하.
아, 각 넣으면 안 되고.
믿지 마세요.
어.
그게 컨셉일 수도 있어요.
알겠어.
수고해, 갈게. 안녕.
여기 가운데 꽂혀야 되잖아.
집중하셨네요. 대꾸도 없어요. 안녕. 나 출근합니다. 진짜 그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진짜로.
장비빨이야? 비가 많이 오네. 윤지연 좀 힐링 돼요? 축구 잘할 수 있어?
화이팅!
우와, 이거 어떻게 섞지? 너무 많이 했나? 딱 시간 맞춰서 하려고 그랬는데 밥이 덜 됐네. 나도 냄새 맡으니까 배고프다. 냄새 맡으니까 배고파.
뭐.
엄마도 보여봐.
어. 어. 지환! 윤지환!